이 여자가 나한테 진짜 관심 있는 걸까? 한 번쯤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시죠? 눈빛은 따뜻한데 말은 조심스럽고 행동은 애매할 때 그녀의 진심이 궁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이성관계 상담을 이십 년 넘게 이어온 김미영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가 마음을 숨길 때 자주 보이는 말보다 확실한 행동 신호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면 여자의 시선, 말투, 작은 손짓 하나까지 그녀의 진심을 읽어내는 눈이 생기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일. 여자가 몸으로 말할 때 이건 백 퍼센트 신호다. 말보다 더 확실한 건 몸에서 드러나는 사소한 행동입니다. 특히 여성의 몸짓은 무의식 중에 본심을 드러내는 신호가 되곤 하죠. 서울에 사는 오십육 세 김 씨는 요즘 한 여성과 자주 커피를 마십니다. 딱히 사랑 고백을 받은 것도 아닌데 묘하게 설레는 순간이 많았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자꾸 내 팔을 톡톡 치는지 모르겠어요. 그 여성은 웃을 때마다 김 씨의 팔에 살짝 손을 얹고 이야기를 듣는 내내 몸을 그쪽으로 기울였다고 하죠. 이건 그냥 습관일까요? 아닙니다. 여성은 관심 있는 남성에게 무의식적으로 신체적인 접촉을 시도합니다. 여성의 몸은 거짓말을 잘 못합니다. 말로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해도 몸은 이미 가까이 가고 싶은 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쪽으로 다리를 틀고 앉거나 손끝이 자꾸 닿는다거나 웃을 때 몸을 기울이는 행동은 그녀의 마음이 열렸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또 하나 머리카락을 넘기는 행동이나 입술을 만지작거리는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은근히 여성성이 부각되는 몸짓인데 의식적으로 하려 해도 쉽지 않죠. 감정이 동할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몸의 표현입니다. 특히 단둘이 있는 상황에서 이런 행동이 반복된다면 그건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더 깊은 관심의 표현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는 지금 말 대신 행동으로 당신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딱히 대단한 말이 오가지 않아도 분위기가 묘하게 흐르는 순간 말이죠. 그건 바로 몸이 먼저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몸으로 보내는 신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말은 숨길 수 있어도 몸의 방향은 숨기기 어렵기 때문이죠. 여성의 몸짓에서 읽히는 작은 변화들, 그게 바로 마음의 문이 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단둘이 만나려는 여자의 은밀한 구실. 여자가 단둘이 만나자는 말을 직접 하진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런 상황을 만들려 할 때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우연일까요? 사실 그 안엔 꽤 솔직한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구 세 박 씨는 요즘 자신에게 자꾸 도움을 요청하는 여성 지인이 있다고 말합니다. 컴퓨터가 잘 안 돼서 한번 봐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날 왜 굳이 집에서 보자고 했을까요? 정확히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밖에선 시끄러우니까 집에 오셔서 편하게 봐주시면 안 돼요? 박 씨는 순간 멈칫했지만 마음 한켠이 묘하게 떨렸다고 했습니다. 여성은 자신이 호감을 느끼는 남성과 단둘이 있을 상황을 만들기 위해 구실을 만듭니다. 핸드폰 문제, 티비 리모컨 고장, 또는 혼자 가기 심심해서요 같은 말들. 이건 명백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둘이 있는 공간은 감정을 더 가까이 확인할 수 있는 무대입니다. 여성은 자신도 모르게, 아니 어쩌면 의도적으로 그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런 경험 없으셨나요? 딱히 큰일도 아닌데 괜히 자신에게만 부탁을 하고 그때 너무 감사했어요 라며 고맙다는 인사에 살짝 눈을 맞추는 그 눈빛. 그게 바로 은밀한 감정의 표현입니다. 단둘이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감정은 커지고 확신으로 바뀝니다. 여자가 자꾸 당신에게 구실을 만들어 다가온다면 그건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관계의 새로운 시작을 여는 초대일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그녀는 지금 당신에게 말보다 더 깊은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삼. 군대 얘기에 웃는다. 상상 그 이상일 수 있다. 보통 중년 남성들이 군대 이야기를 꺼내면 대부분의 여성은 그 얘기 또야? 라는 반응을 보이곤 합니다. 하지만 어떤 여성은 오히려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심지어 웃기까지 하죠. 이런 반응, 단순한 예의일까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이 세 정 씨는 최근 소개팅에서 만난 여성과 두 번째 만남을 가졌습니다. 대화가 어색해지자 정 씨는 군 시절 이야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진짜 배꼽 잡고 웃더라고요. 이등병 때 구보하다가 넘어졌다는 얘기였는데 그렇게까지 웃을 일인가 싶었죠. 그날 이후 그 여성은 자주 연락을 해오고 그 얘기 또 해줘요 라고 말하기까지 했답니다. 사실 여성은 자신이 관심 있는 남성이 하는 말을 특별하게 듣습니다. 심지어 군대 얘기마저도 그 남자의 경험으로 받아들이며 감정이입을 하게 되죠. 그 속에는 이 사람의 지난 시간을 더 알고 싶다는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더 나아가 군대 이야기를 꺼내는 남성은 보통 자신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무장 해제된 남자의 모습, 어릴 적 허술했던 이야기, 그 안에 담긴 진심. 여성은 이 부분에서 이 남자 귀엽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군대 이야기에서 크게 웃는다는 건 그 여성이 지금 당신에게 마음의 문을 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공감과 웃음은 마음이 향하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자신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던 여성의 눈빛을 떠올리신 적 있나요? 그게 바로 감정이 싹 트는 시작점입니다. 대화 주제보다 중요한 건 누구와 나누는가입니다. 여자가 군대 얘기에 웃을 때 그건 단순한 유머 코드가 맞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이라는 사람 자체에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사. 이 옷 어때요? 외모에 집착하는 진짜 이유. 이 옷 어때 보여요? 이 헤어스타일 이상하지 않죠? 여자가 갑자기 외모에 대한 질문을 자주 던지기 시작했다면 그건 단순한 관심을 넘은 감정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마흔여덟 세 이 씨는 얼마 전부터 직장 동료 여성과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엔 일 얘기만 나누던 사이였는데 어느 날부터 그 여성이 퇴근길에 묻더랍니다. 오늘 이 원피스 좀 튀지 않아요? 이런 스타일 남자들이 싫어하진 않죠? 이 씨는 얼떨떨했지만 묘하게 기분이 좋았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 여성은 매번 다른 옷을 입고 와서 꼭 이 씨에게 의견을 물었죠. 여성은 관심 없는 남성에게 외모를 평가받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심한 태도를 보이죠. 하지만 호감이 생기면 그 남성의 시선을 신경 쓰기 시작합니다. 특히 예뻐 보이고 싶은 사람 앞에서는 스스로를 꾸미려는 본능이 더 강하게 작동하죠. 외모에 대한 질문은 사실 인정받고 싶다는 감정의 표현입니다. 당신 눈엔 내가 어떻게 보이나요? 라는 말 속에는 당신에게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다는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또 하나, 여성은 마음이 생기면 은근히 자기 어필을 시도합니다. 평소보다 화장에 더 신경을 쓰고 옷 스타일도 변화를 줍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결과를 당신에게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그 순간 당신은 이미 그녀의 마음속에서 중요한 사람이 되어 있는 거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와 다르게 꾸미고 나타난 여성, 그리고 당신만을 향해 어때요? 라고 묻는 그 순간 말이죠. 여자의 외모 질문은 단순한 코디 조언이 아닙니다. 그건 감정을 알아채달라는 조용한 고백이자 당신의 반응 하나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다는 섬세한 신호입니다. 오. 칭찬은 호감의 암호. 아무에게나 안 한다. 진짜 말씀을 조리 있게 잘하시네요. 오늘 옷이 참 잘 어울리세요. 이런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기 마련이죠. 그런데 이 칭찬 단순한 예의일까요? 아니면 감정의 신호일까요? 서울에 사는 육십 세 송 씨는 최근에 만난 한 여성과의 대화에서 자꾸 칭찬을 듣는다고 합니다. 처음엔 그냥 사교적인 사람이라 생각했지만 목소리가 너무 안정적이세요. 그래서 듣기 좋아요라는 말에 가슴이 묘하게 두근거렸다고 해요. 특히 아무렇지 않게 건넨 미소와 시선이 어딘가 의미심장하게 느껴졌다고 하죠. 여성은 관심 없는 사람에게 굳이 칭찬하지 않습니다.
특히 외모나 말투, 분위기 같은 사적인 부분을 언급하며 칭찬할 땐 더더욱 그렇죠. 그건 감정이 담긴 표현이자 나름의 고백일 수 있습니다. 잘생기셨어요 라는 말은 단순한 외모 평가가 아닙니다. 나는 당신을 눈여겨보고 있어요 라는 뜻이 숨어 있죠. 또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게 멋지네요 같은 말은 당신의 사고방식이나 태도 자체의 매력을 느낀다는 의미입니다. 중년 이후의 여성들은 말에 더 신중합니다. 그만큼 감정이 실리지 않으면 굳이 의미 없는 칭찬을 하지 않습니다. 즉, 그녀가 반복해서 당신을 칭찬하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특별하다는 암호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대화가 끝날 때마다 칭찬이 한마디씩 따라오는 느낌. 그건 단순한 매너 이상의 감정 표현일 수 있습니다. 호감은 대놓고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칭찬 속에 녹아있는 감정의 온도는 아주 선명합니다. 그녀의 말 속에 담긴 따뜻한 암호를 놓치지 마세요. 육. 연락이 끊기지 않는 이유, 이미 시작된 감정. 잘 들어가셨어요? 오늘 이야기 즐거웠어요. 이런 문자가 만남 이후에 이어진다면 그건 단순한 예의가 아닐 수 있습니다. 연락이 끊기지 않는다는 건 감정이 조용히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인천에 거주하는 오십오 세 장 씨는 몇 달 전부터 자주 연락을 주고받는 여성이 있습니다. 처음엔 일상적인 이야기였지만 요즘은 하루에 몇 번씩 안부를 묻는 문자가 온다고 하죠. 지금은 뭐 하세요? 점심은 드셨어요? 딱히 특별한 대화는 없지만 매일 이어진다는 점이 이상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는 문득 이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있는 건 아닐까? 란 생각이 들었다고 고백했죠. 연락은 습관이 아닙니다. 마음이 있어야 하고 시간을 내야 가능한 일이죠. 특히 중년 이후 감정 표현에 신중한 나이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매일 안부를 묻고 당신의 일상에 스며들려는 그 메시지들은 그녀의 감정이 조용히 자리를 잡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여성은 감정이 생기면 자신을 잊지 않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유 없이 연락을 이어가고 때론 아무 얘기도 없이 그냥 생각나서요라고 말하죠. 이건 명백한 호감의 표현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별말은 없지만 자꾸 생각나고 자꾸 연락이 오는 사람. 그 감정은 이미 시작된 관계의 씨앗입니다. 중년의 사랑은 조용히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깊은 마음이 숨어 있죠. 연락이 이어진다는 건 그녀가 당신을 마음속에 하루 한 번 이상 떠올린다는 의미입니다. 무심한 듯 이어지는 메시지 속에 이미 마음은 당신을 향해 움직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칠. 대화가 끊기지 않을 때 여자의 진심은 이렇다. 말이 끊기지 않는다는 건 단순한 수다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과의 시간을 즐기고 있고 감정적으로도 연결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죠. 부산에 사는 오십사 세 김 씨는 최근 한 모임에서 알게 된 여성과 자주 연락을 나눕니다. 특별한 주제도 없고 때론 쓸데없는 농담도 섞이지만 이상하게도 대화가 끝날 줄을 모른다고 합니다. 처음엔 그냥 심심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하루가 기다려지더라고요. 김 씨는 그녀와의 메시지를 하루 종일 곱씹으며 웃는 자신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여성은 감정이 생기기 전엔 대화를 짧게 끝냅니다. 정중하지만 일정한 선을 그으며 감정적으로 얽히지 않으려 하죠. 하지만 마음이 열리면 달라집니다. 사소한 이야기라도 이어가고 싶어하고 대화의 빈틈이 생기지 않게 하려 노력합니다. 특히 중요한 건 대화의 속도와 반응입니다. 질문을 자주 하고 당신의 말에 공감하며 웃고 맞아요, 저도 그래요 같은 말로 계속해서 감정의 끈을 연결하려 한다면 그건 분명한 관심의 표시입니다. 또한 감정이 있는 여성은 대화에서 이따금 은근한 자기 노출을 시도합니다. 예전에 연애할 땐 같은 이야기나 자신의 취향, 외로움에 대한 언급을 조심스럽게 꺼내는 건 감정적 거리를 좁히려는 의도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기억 있으신가요? 딱히 할 말이 없는데도 그 사람과는 계속 이야기가 이어졌던 시간. 그건 진심이 통할 때만 가능한 순간입니다. 대화가 끊기지 않는다는 건 그녀가 지금 당신과의 감정 교류에 진심이라는 뜻입니다. 말이 길어진다는 건 마음이 가까워졌다는 증거죠. 팔. 따라하기, 시선, 미묘한 행동 변화의 정체. 여자가 당신의 말투나 행동을 따라하거나 자꾸만 눈을 마주치려 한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무의식 중에 드러나는 감정의 실체일 수 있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 세 최 씨는 직장 회식 자리에서 자주 눈이 마주치는 여성 동료가 있다고 합니다. 이상하게 내가 웃으면 같이 웃고 내가 컵을 들면 거의 동시에 들더라고요. 처음엔 의심했지만 반복되는 순간들에 혼자만의 착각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다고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미러링 효과라고 부릅니다. 호감을 느끼는 사람과 비슷한 행동을 하게 되는 현상이죠. 상대의 말투를 따라하거나 몸짓을 비슷하게 흉내내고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경청하는 것도 그 일환입니다. 특히 시선의 움직임은 감정의 흐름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눈은 마음의 거울이란 말처럼 여성이 자꾸 당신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건 이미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미묘한 행동 변화도 놓쳐선 안 됩니다.
평소에 무심하던 여성이 갑자기 밝게 인사하거나 당신 앞에서만 유독 말수가 늘어난다면 그건 무의식적인 어필입니다. 감정이 생기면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상대에게 더 잘 보이고 싶어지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행동들을 눈치챈 적 있으신가요? 사소해 보여도 반복되는 그 행동 안에는 감정의 진심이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여자의 미묘한 행동 변화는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건 마음이 흔들릴 때 나오는 섬세한 움직임이며 당신이라는 사람에게 관심이 쏠리고 있다는 조용한 알림입니다. 구. 여자가 먼저 고백을 유도할 때 벌어지는 일. 요즘 누구 만나세요? 전 남자 눈 보는 눈이 좀 없나 봐요. 이런 말 그냥 농담으로 들리시나요? 사실 이건 여자가 먼저 마음을 들킨 순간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팔 세 이 씨는 동네 독서 모임에서 알게 된 여성과 종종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책 얘기만 하던 그녀가 어느 날 갑자기 물었답니다. 혹시 마음에 드는 사람 생기면 먼저 고백해 보신 적 있어요? 그 순간 이 씨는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내 웃으며 말했답니다. 저는 그런 용기까진 없거든요. 하지만 그 말 뒤에는 대신 당신이 먼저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는 뜻이 담겨 있었죠. 여자는 마음이 생기면 아주 조심스럽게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그 신호는 절대 노골적이지 않죠. 대부분은 상황 속에 녹여서 힌트처럼 던집니다. 연애가 하고 싶긴 한데 요즘은 괜찮은 사람이 없네요. 이 말은 당신은 괜찮은 사람 같아요 라는 숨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여성은 자존심도 있고 상처받기 싫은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먼저 좋아한다는 말을 하기보다 상대가 먼저 다가와 주기를 은근히 유도합니다. 이때 남성이 그 신호를 눈치채지 못하면 여성은 실망하고 서서히 물러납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을 놓치는 건 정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대화를 나눠보신 적 있으신가요? 괜히 이성 이야기만 자꾸 꺼내고 나는 아직도 혼자인데 라고 말하는 그녀. 그 말은 당신에게서 확신을 기다리는 소리일 수 있습니다. 여자가 고백을 유도할 땐 이미 감정은 꽤 깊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 신호를 읽어내고 용기 있게 다가가는 것. 그게 진짜 어른 남자의 매력입니다. 좋아하는 감정을 말로 꺼내는 일, 그건 여전히 쉽지 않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엔 더 조심스럽고 더 신중해지죠. 하지만 신호는 말보다 먼저 옵니다. 눈빛, 행동, 반복되는 연락, 사소한 농담 속에 숨어있는 마음의 실루엣들. 이 모든 게 사실은 고백보다 더 진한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자의 행동들, 혹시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감정은 이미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성은 마음이 없으면 굳이 눈을 마주치지도 않고 대화도 짧게 끝내고 연락도 선을 긋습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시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대화, 은근한 칭찬과 사적인 이야기, 이 모든 건 그녀의 감정이 움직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사랑은 기회일 때 잡아야 합니다. 요즘 여성들은 과거보다 훨씬 더 적극적이고 감정 표현에 솔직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도 여전히 기다림이 존재합니다. 먼저 말하긴 어렵고 대신 알아주길 바라는 그 마음 말이죠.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호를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